반갑습니다. 법무법인 든든의 사례 분석 시간입니다. 저는 이형준변호사입니다.
반갑습니다. 황준선 변호사입니다.
이창헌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우울증이 소비 충동으로 이어져서 약 오천만 원의 빚을 지게 되신 분의 이야기입니다. 이야기의 주인공 A씨의 채무증대 사유는 우울증으로 인한 소비 충동입니다. 사실 여기까지만 봤을 때 과소비나 사치를 우울증이라고 포장한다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하지만 A씨의 경우에 조금 달랐습니다. A씨는 어릴 적부터 심한 우울증뿐만 아니라 신체 신경질환도 있었고 갈수록 정도가 심해져서 자해, 자살 충동까지 이르게 되었다고 합니다. 다행히 좋은 의사 선생님을 만나서 많이 증상이 호전되어 사회생활, 경제활동도 할 수 있었지만 증상은 엉뚱한 곳으로 번져서 소비 충동을 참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를 참으면 스트레스로 우울증이 또 재발하고 충동을 이기지 못하면 빚이 늘어나는 악순환 상황에 빠진 것이죠. 이번 사건은 그 사치, 과소비 등으로 보여질 수도 있는데 우울증이 채무증대 사유로 인정되나요? 라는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어떻게 보시나요, 이창헌 변호사님?
네, 일반적으로 그 지나치게 사치하거나 뭐 과소비로 보이는 부분이 있으면 뭐 예를 들어서 명품 가방을 구매를 많이 한다거나 아니면은 고가의 피부 관리를 받는다거나 하는 경우가 있으면은 이건 이제 회생 진행하면서는 청산가치로 일반적으로는 반영을 시키죠.
이 사건도 결국은 잘 받으려면 자기 우울증 치료받고 하는 이런 내역도 다 제출을 하고 어느 정도는 법원에 보여줘야겠네요. 그냥 뭐 우울한데 돈 썼다고 해가지고는 안 될 거 아닙니까?
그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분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뭐 남들이 일견 보기에는 과소비로 보이는 부분이지만 그러한 소비를 통해서 자기가 이제 그 우울증을 많이 이제 해소할 수 있었다는 점을 보여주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네요, 법원에.
그런 뭐 증상 없을 때는 정상적인 소비를 하다가 어떤 증상이 오면 좀 사치스러운 생활을 했다는 걸 입증을 좀 하면 법원에서도 좀 인정되지 않겠어요?
그런 입증 자료가 필요한 거죠.
그리고 또 이게 치료비 계속 받아야 되니까 치료비도 우리 추가 생계비로 좀 넣어볼 수 있지 않습니까? 이게 하면은
그래서 뭐 부양가족 수에 따라서 일반적으로 이제 인정되는 기본 생계비 내에 그 안에 이제 치료비가 어느 정도 의료비가 산정이 되어 있는데 그걸 넘어서는 부분이 있다면 당연히 추가 생계비를 충분히 주장해 볼 만할 것 같습니다.
어, 이번 의뢰인의 개인회생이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좀 살펴보고 설명을 드리면, 이분이 사실은 월평균 수입이 되게 적었습니다. 백이십오만 원 정도밖에 안 됐었고 가구 수는 그 일 인 가구였는데 아무래도 이제 월, 월평균 수입이 적다 보니까 가용소득을 좀 확보하기 위해서 본인의 기본적인 생계비 금액은 좀 조정을 해서 줄였습니다. 그래서 대략 한 이십칠만 원 정도의 가용소득을 확보를 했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삼십육 개월간 진행하는 걸로 해서 구백육십만 원 정도를 변제하는 걸로 해서 전체 원금 대비해서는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변제하는 걸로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천만 원 이상 탕감이 되신 거죠.
아, 십오 퍼센트만 갚아도 인정되는 경우가 있네요.
아주 좋게 해결된 경우라고 볼 수 있겠죠.
수입이 아무래도 너무 작으니까. 그죠?
네.
이게 수입 작은 사람들 같은 경우에 기준 그 소위 말하는 최저생계비를 줄여서 신고를 하면 잘 받아들여집니까?
그럴 만한 이제 사유가 잘 설명이 돼야 되겠죠. 이게 소득이 적다 하더라도 어, 내가 회생을 진행하려는 의지가 강한 점은 설명을 해야 될 거고, 그리고 내가 적은 소득을 얻을 수밖에 없는 그런 사정들을 이제 법원에 잘 설명을 해야 될 겁니다.
구십팔만 원만 갖고 살았는데 뭐 좀 부모님이 도움을 준다든지 하는 걸 잘 밝히면은 되나 보네요.
네, 그렇죠. 네.
음.
우울함을 소비로 해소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저만 해도 그렇고 어느 정도의 소비가 확실히 우울감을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최근에 셋째라서 큰 지출을 하지 못하고 있, 있지만 예.
리스펙!
그래도 가끔 이렇게 찔끔찔끔 뭐라도 사면 기분이 좀 좋아지는 느낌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스트레스 받을 때 온라인 쇼핑 이런 거 하면 좀 되는데 사실 이것도 중독 같은 게 있어가지고 이게 다 마약 같은 겁니다. 결국은 통제를 하지 않으면 이게 좀 어느 정도 수준을 넘어가는 소비를 스스로 막기가 좀 쉽지가 않을 텐데 큰일이네요. 우울하면은 일하는 시간도 줄어드는데 돈 쓰는 시간은 더 많아지고 큰일이네요.
실제로 예전의 사례를 보면 이게 결국 이제 원인은 우울감에 있는 건데 그게 다양한 뭔가 행동 패턴으로 드러나는 거예요. 그 내 우울감을 해소하기 위한 방편으로 이렇게 소비를 하는, 하다가 갑자기 그러니까 소비에 좀 질리게 되면 뭔가 다른 거에 꽂혀가지고 뭐 도박에 빠지는 경우도 있을 수 있을 거고, 결국 원인은 여기 있는데 그 양태가 이제 다 다양하게 나타날 수가 있는 거죠.
우울감이 확 심하게 느껴질 때 좀 본인 스스로 해소하는 꿀팁 같은 거 있으신가요?
음, 잠깐만요. <laughs> 딱 떠오르는 게 없는데.
아, 우울한 적이 없나 보네요.
웃어.
이게 회생까지 하실 정도라면 사실은 본인 의지만으로 쉽지 않으실 겁니다. 그래서 전문의한테 상담받고 치료받으시는 거를 저는 권해드립니다. 생각보다 되게 효과가 좋다더라고요. 그래서 돈 쓰는 것보다는 뭐 나가서 뭐 친구들 만나고 사람 만나고 산에 가고 하면 좀 좋아지지 않을까 싶은데,
근데 뭐 또 산에 간다고 그걸 빙자해서 등산화부터 구매하는 경우.
그렇지. 또, 또 막 아이템 산다고 돈을 다, 다 갖다 쓰게.
일단 갖춰놓고 시작하시는 그쪽으로 꽂히시니까.
저도 사실은 총각 때 외롭고 하면은 뭐 쓸데없는 거 좀 사고 이러면서 돈을 썼던 기억이 있는데 사실은 뭐 장가 가고는 그런 거 한 번도 못 해봤어요. 와이프가 다 갖다 써가지고 그렇지, 한 번도 못 해봤습니다. 어쨌든 뭐 돈을 쓴다고 해결되는 게 하나도 없거든요. 돈을 쓰는 거는 뭐 문제를 발생시키는 거지 문제 해결이 아니기 때문에 어쨌든 적극적으로 좀 개선 의지를 가지시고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 실제 물건을 구입해서 사용하기보다 그 택배 박스 온 거 이제 그 테이프를 뜯는 그게 제일 즐거울 때가 있잖아요.
아, 그 순간만 즐거워. 택배 안 뜯고 그냥 두는 사람도 있다더라고. 택배가 좋아서.
그거는 좀 이제 어느 정도 자각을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뭐 그런 쪽으로 이제 자기가 조절, 혼자 이제 조절하기가, 조율하기가 힘들다 싶으시면 말씀하신 대로 좀 전문가들의 도움을 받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주희 씨 우울하면 돈 써요?
저는 모읍니다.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어, 진짜 훌륭하시네.
어, 와, 이런 사람이 있다니까요. 참.
이게 메커니즘이 잘 돌아간 거지 이제.
그 모인 돈을 보면 기분이 좋잖아.
모으는 걸로 엔돌핀이 도는.
어, 저거 선순환이지, 선순환.
아, 어, 오.
음, 어, 진짜 훌륭하네.
오늘 우울증 관련해서 이런저런 얘기 나눠봤는데요. 다음번에 또 다른 사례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법무법인 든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